자, 8월 5일 수요일 매일성경 본문은 이사야 19장 16절부터 25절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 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19장과 20장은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계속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그 사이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애굽인들의 회복, 즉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또한 애굽과 이스라엘과 앗수르가 함께 연합하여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심판 가운데서 애굽에 대한 회복, 그리고 앗수르와 이스라엘과 또 애굽의 연합에 대한 예언, 그들이 함께 주께로 돌아오는 그 예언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요? 자, 먼저 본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고 합니다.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원래 애굽이 강대국이었으며 유다가 애굽의 도움을 요청하였던 관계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인 유다에게 부녀와 같이 되며 또한 그 유다가 애굽의 두려움이 되었을까요?
이것은 실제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유다는 메시아 약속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결국 이 예언은 유다로부터 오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예언입니다. 이러한 애굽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 굴복게 되는 사단의 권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계속해서 애굽에 대한 예언을 보겠습니다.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애굽의 다섯 성읍, 이것은 세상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 중에 네 성읍은 세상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고 나머지 한 성읍, 즉 멸망의 성읍이라 불리우게 될 그 성읍은 멸망받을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네 성읍은 동서남북 각 족속과 민족과 나라들로부터 부름을 받아 하나님께 나아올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애굽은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애굽 땅 중앙에 세상 가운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게 되어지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호와를 위한 제단은 예루살렘에만 있었는데 그날에 이르면 애굽의 중앙에 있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세상 가운데 있는 교회를 통해서 성취될 예언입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복음이 시작되어 교회를 통하여 땅끝까지 주의 복음이 선포되며 그의 백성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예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져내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 보냄을 받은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러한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그리스도의 승천, 또 하늘 보좌 우편에서 왕으로서 성령으로 통치하시며 이 일을 이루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이 전파되고 이방인들 가운데서 부르시는 자들이 주께 나오게 될 것이며 그 부름받은 모든 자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여호와를 경배하며 기쁨과 자원함으로 순종하며 헌신의 삶을 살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일은 작게는 우리에게서 일어난 일이요, 넓게는 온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며 종말론적으로는 주님 다시 오심으로 완성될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아래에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대신 그 형벌을 감당하심으로 그들을 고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고치시고 회복시킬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날에는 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광경입니까? 복음을 통해서 사람이 쌓아놓은 장벽도 허물고 죄로 인해 막혀진 길도 뚫고 막혀있던 담도 무너뜨리는 복음으로 인한 연합, 하나됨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복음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고치시고 연합하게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복음으로 서로 연합되어 있는 곳, 복음으로 서로 하나 되어 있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교회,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자들을 불러 주님의 몸에 연합시키신 그 교회, 그 교회가 바로 세상 가운데의 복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주의 복음이 드러나며 그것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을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속한 자로서 사명을 잊지 맙시다. 우리끼리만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드러나며 복음 안에서 연합을 이루며 애굽과 앗수르와 이스라엘이 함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장차 이루어질 완성을 소망하는 자들로 함께 세워져 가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를 통하여 주의 복음이 드러나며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달라고 그것을 우리의 사명으로 삼고 기도하며 복음의 동역자로 수종드는 그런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판 아래 있는 애굽을 통해서 우리에게 향한 심판의 합당함과 또한 그 가운데 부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기 위하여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인하여 감사하고 또 우리를 들어서 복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앞에 뜻 앞에 충성됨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안에서의 영광을 누리며 복음으로 서로 연합되어진 교회로서의 풍성함을 누리며 또한 교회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아름답게 헌신되어지는 귀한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